시작합니다. 육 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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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도 좋고.
뒤에 뒤에 뒤에. 아, 소리 소리 소리.
핸들, 핸들. 플레이, 플레이.
보이가 보이 가야 돼. 뒤에.
오케이. 오케이.
노골. 아깝다. 잘 찼는데. 기가 막히게 꺾었는데.
바로 해. 뭘 바로 해. 안 돼.
돼.
물 많이 먹었다. 큰일 났다.
나오면 꽂자 들어가면 안 돼. 아, 있어야지.
아!
와, 마,
아, 골대, 골대, 골대.
와,
아니, 이 제끼는 타이밍이 장난 아니다. 이 페인팅이 안 속을 수가 없다.
미안, 미안. 아, 내가 혼자 어떻게 인정해서 어떻게 해봤다. 됐어, 됐어. 나이스.
코너, 코너.
아, 근데 몸으로 그렇게 막 막은 거 있냐?
아, 이거는 괜찮아. 뭐 골키퍼니까. 응. 아니, 손을 뻗은 건 아니니까. 손을 뻗은 건 아니니까. 아까 같이 또 왼발이라. 뭐 했대?
걸어, 걸어가. 시간껏 무리하지 마. 천천히 천천히. 야, 똑같이 똑같이 안 돼, 안 돼.
야, 이 나이 차이가 지금 더블이야. 왜 그래?
아, 골, 골 이게 한 골밖에.
야, 칠십오 대 백사십하고 지금 합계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그럼 뭐 누가 이겼는데 지금 누가 무시하고 막.
아, 시간 끌어보구만.
그걸 가고 먹으면 막 안 들어가.
아, 매력 없다. 사부님, 아, 나오셔야죠, 삼촌. 자, 가자.
몸도 돌아가노.
됐어. 삼촌 나왔다, 가자. 가자! 그렇지! 아하. 좋아. 아이씨!
그런 거 하면 안 돼.
한 번 더!
아, 잘 막았다, 잘 막았어.
잡고 해, 잡고.
뭐 셋 다 비슷비슷하고만 실력이 뭐.
때려. 자기 안 보여, 때려. 나도 때려.
자, 사 분 지났습니다 이제.
천천히 오지, 붙이, 붙이.
에이씨.
아웃, 아웃.
얼마 있지.
아니, 왜 아웃을 차? 아니, 먼저 힘 줘야 돼.
자, 힘들지.
막어, 막어.
<laughs> 야, 잘못했다가 다치지 않게 잘. <laughs> 또 사정없이 때렸다 그냥.
아, 일부러 찬 거 같아.
야, 이거 공 갖고 오는데 일 분 걸릴 것 같은데.
그럼 시간만 가지. 그거 힘들지.
아, 모르지. 이제 한 골 넣어갖고 연장 가볼지.
승부차기요, 바로.
그게 좋죠. 자, 동점이면 승부차기로 합니다. 셋 다 차기.
사장님 마십시오.
응?
승부차기 가면 진다, 얘들아.
왜죠? <laughs> 에이, 키킹 능력 자체가 달라.
이제 안에 들어가 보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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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네가 나와.
아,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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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 괜찮아, 그 정도 괜찮아.
금방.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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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왜, 왜?
아, 금방 완벽 아웃인데.
아이, 여기, 여기 이런 데는 그 정도는 해야 돼.
아, 방금 또 길 뚫려서 들어왔잖아, 너 혼자.
어. 왜 타입이야, 왜?
타임 있어?
어딨냐 누구?
자, 일 분만, 일 분만, 일 분만. 일 분만.
그거 안 돼. 싸야 돼. 싸야 돼. 어디 보고 온다고 제가 타임아웃 사람 처음 봤다, 씨발.
아니야, 금방 바로, 바로 해야 돼.
싸야 돼, 싸야 돼.
아니, 어디 들어간대, 어디?
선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간 거는 감안하고 해야 돼. 그러니까 그 정도는 감안하고 해야 돼. 어, 빨리 하자. 확실하게 걷가야지.
아, 진짜 근데 너무 아파 진짜로.
그지? 거칠어. 조심해야 돼, 니들. 내가 보기에는 안 다치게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삼십 초. 안 돼, 안 돼. 너무 오래 걸려. 이거 원래 솔래 축구에는, 축구에는 휴식 시간이 없어, 타임이. 아, 오줌 안 싸고 있잖아. 예.
꼭 줘봐. 동혁아 잠깐만.
자, 육 대 육. 자, 나오세요. 자, 현재 팔 분 남았습니다.
형님, 저, 저 밑에서 하라고. 원래 밑에서 한 거예요, 지금. 호사는 가운데 없어. 형님, 시작 안 할라.
먼저 한번 내가 이따가 할게.
자, 시작. 아, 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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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었다고.
아, 시작.
네.
육 대 육.
나와, 나와.
골! 칠 대 육.
보다 보다 보다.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뭐 하는 거야. 가랭이를 크게 벌리면 안 되지.
패스가 진짜 생각보다 좀 세잖아. 정확하게.
그러니까 그거 해.
패스가 세야 정확하게.
새끼 와야 너는.
야, 그거 왜 줘서 오냐? 시간을 보내지 그냥.
아니, 동생 철저하게.
한골 더 넣으려고요. 그렇지 그렇지. 때려버리면 좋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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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벌려 벌려 벌려. 거기 봐줘. 거기 보면서 나가. 거기 보면서 나가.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홍타 나가도 돼. 지금 나가도 돼. 나 믿고 나가도 돼. 그렇지. 천천히 가지 가지.
어. 어, 뭐, 봤지?
아니야, 아니야. 아, 자, 골킥. 방금은 공을 먼저 터치했기 때문에.
공이 몸을 어깨 밀어오구만.
날개가 길었어.
아, 진짜 힘들구만. 아야, 뭐, 진짜, 얘 빨리 와야. 뭐야, 아웃, 이거 아웃. 목사 이거 아웃.
아, 뭔 아웃이야. 골킥인데 원래. 원래 골킥.
아니, 아까 플레이 바로 했잖아.
아, 왜.
아니, 나와서 그래, 나와서. 이제 거기.
아니 경탁이 맡아. 뭐 맡아? 앞으로만 가지 마. 안돼 안돼 경탁 안돼.
걔, 걔 방금 됐어.
진이 아빠 나와 있어. 천천히 하자.
가지마, 가지마, 해라, 가지마.
천천히 하자 우리. 그렇지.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돌아 사이드로. 사이드로 가면 사이드.
아, 파, 잠깐, 잠깐, 잠깐. 아, 야, 이거는 좀 아프겠는데?
아니, 왜 그래? 밟았어?
아니, 건들지 마봐.
<laughs> 나 안 밟아.
야, 우리 동혁이 너만 그러냐, 계속.
아 이거 우리 못 사지 심판이. 우리 족구 이거 못해요 이거 이 상태로.
아니, 우리 힘이 없다고 그래.
아 진짜.
밟고 싶어 밟은 게 아니라니까.
아니 저 몇 번?
야, 잘, 잘 풀어, 잘 풀어.
아니, 영 점 일 톤이 밟으면 아프긴 하겠다.
아니, 아니, 밟은 게 아니라 그냥 걸음을 걷는 거예요. 아니, 뭘, 네 발을 어떻게 밟아요?
아, 밟았어?
그것도 사푼이.
어.
사뿐히 걸음. 아.
대단하냐?
야, 잘 피해야 돼. 조심해, 진짜 큰일 나네.
영 점 일 톤이야.
이게, 어, 자, 시작합시다.
제가 하겠습니다.
뭐야, 저 잘 뛰네. 저 새끼 진짜 깨병 장난 아니구만.
왜 안 나오지? 나와야 돼요, 삼촌들.
아니야.
아니, 이길라면 나오셔야 돼.
아니, 우리 알아서 할게.
뭐야, 그 써보라, 대형아.
써보라.
아니, 이거 뭐야? 좀 나오셔야 될까요?
아니, 왜, 아니야, 그건 우리 알아서 해. 우리 이상한 놈들이 어떻게
오늘 줘.
그렇다겠다, 그렇다겠다.
오, 오, 됐다!
어, 노골, 노골, 노골. 노골, 노골.
아, 왼발로 잡아놨어.
응. 자, 오 분.
화이팅!
공이 끝까지.
슛 못해. 어, 슛 못해. 패스야, 패스야. 뺏기면 안 돼, 보기. 뺏기면 안 돼. 지켜. 옆에 지켜.
지켜! 그늘 가불어, 그늘.
아! 야, 거기서 슛을 싸우네.
안 닿았어.
아, 이게 아닌데.
에, 안 닿았어, 안 닿았어. 골킥. 골킥.
다시, 다시, 보기 펼쳐, 보기 펼쳐.
보기 안 돼.
절대 혼자
여기 지켜, 지키지 않다. 야, 지켜, 지켜. 됐어, 거기 지켜줘. 슈팅 없어, 슛 없어. 슛 없어.
오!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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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기에 그냥 서 있었어. 골!
아, 진로방 왜 안 보냐고.
아니, 반치 아니에요.
그건 진로방이 아니지.
아니,
예.
아니, 아니다. 나온 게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아니야.
약간 스크린 같은 개념이라고.
아니, 그냥 너는 그 서 있는 자리였어. 니 저.
스크린 같은 거야, 이런 거.
야야, 그래도 아까처럼 수비하면 안 되고 공격 압박해서 해야 돼.
자, 팔 대 육. 사 분.
왜 아까처럼 하면 너 살짝 앞에 있어. 힘, 힘 좀 있지? 내가 지킬게. 슛 없다, 어차피.
없어.
한 명 슛 때려도 안 들어가, 절대로. 네. 자, 슛 없어, 슛 없어. 그렇지.
뭐.
우리 볼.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골킥.
우리 우리.
골킥.
맞고 나갔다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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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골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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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킥.
거기 맞았어.
아, 왜 또?
아, 괜찮아. 제가 걸어갈게, 걸어갈게.
얼른 해야지.
오.
안 들어갔어?
위로 넘어갔어. 위로 넘어갔어.
진짜 세게 찬 것도 아니고.
아야, 뭐 누구 뭐 더 내가 뭐 달라도 해야지.
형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올라가라 이 새끼들아.
아, 노골, 노골, 노골.
야, 야, 일부러 그냐 지금? 아, 나 일단 갈 데 없고 갈 데 없고만 차.
역사에 몇 분?
삼 분 남았어요.
아, 이거 씨, 이건 야 일부러 그러잖아. 얘들 이겼다고.
아, 내가 계속 아니야. 그거 다 내가 감안하고 있어요, 시간.
아이, 가만히 봐. 이거 봐봐. 이거 일 분씩 가고 이 분씩. 아니, 딱 공 잘 차게 딱 앞에 가면 가게 차야지. 왜 사격 차냐고, 여기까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조절이 안 되나 봐.
오늘 동이야 죽어해, 죽어. 죽어도 된다, 죽어도.
주면 안 되지.
뭘 와?
아, 노골, 노골, 노골.
바닥이 안 좋아, 안 좋아.
바닥이 아주.
그래, 야, 봐봐. 딱 현이 삼촌은 차갖고 저기다가 멈춰갖고 공도 안 나가게 하잖아. 기술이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여기 아직 안 했어, 안 했어.
플레이야, 플레이, 플레이해. 플레이해. 오, nice, nice.
이쪽이야.
오, good, good. 패스 좋고. 오, 골! 나이스. 와, 기가, 이, 기가 막혔다, 이거 팀플레이.
아야, 이거 남았어, 한 번.
이 분 남았어.
아니, 어차피 뭐.
야, 왔다 갔다 하고 지금 쉬고 계속 그래갖고 어쩔 수 없어. 지금 이걸로 동영상으로 십팔 분인데 아까 쉬고 막 파울 있고 그래가지고 이 분. 자, 팔 대 칠이야, 팔 대 칠. 오.
놔둬보라, 동혁이를. 더 갈 수 있으면 더 가보라. 더 가보라. 더 가보라. 더 가보라. 저 산으로 가, 산으로.
동혁이 이따 가요.
치안 갔다 올래, 치안?
한 골, 한 골. 아, 아니야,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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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뒤로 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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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골대, 골대, 해라.
아, 꿀린데?
아웃.
야, 위험해요. 막아야 돼.
자, 다시.
둘 다 들어가야 돼. 저 한 사람 두 명.
고!
이제 늦었어.
아, 아이다, 진짜.
가봐, 가봐. 가! 가봐.
안 나갔어, 안 나갔어.
거기, 거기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골대 봐, 골대.
같이. 또 해, 또 같이 해, 또 같이 해.
오, 골대, 골대, 골대. 아, 정기사님 체력 좋, 체력 좋다.
형님. 아따!
삼십 초! 삼십 초.
감사히 일부야, 일부 있어, 일부.
잘 됐네, 잘 됐어.
없어, 없어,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없어, 없어. 이건 족구 아니에요.
아야, 얘네 기야. 아, 우리 졌어, 저.
야, 동혁이 너 그러다가 너 강진까지 가겠다.
아니, 정리 너무 거기다 잡으러 간다고.
아니, 아니, 그, 그 전에 봤어.
없다, 확실히 해줘. 이 분 정도 딱, 딱 해줘. 지더라도. 이 분 있다고 말을 해줘야 돼.
아, 내가 알아서 할게요, 빨리.
오케이, 오케이.
자, 플레이.
내 더불어 뛰어들더라고.
아니, 아니, 잡아야 돼. 아야, 무슨.
형태이 맞어.
아직 주지 마.
형태이 맞어.
와야 돼. 안 돼, 못 가.
야, 뺏기면 안 돼.
형님.
아웃, 아웃.
자, 가자.
아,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가자.
공격.
형님.
아야.
빨리.
이제.
동혁 맞다.
이제, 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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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앞에, 앞에. 빨리, 빨리, 빨리.
이쪽도 있어.
이제, 이제, 요. 바로 차. 차.
아웃.
아, 패스를.
자, 삐, 삐, 삐.
이제요.
팔 대 칠로
야, 금방.
영이 이겼습니다, 영.